최근에 전현무계획에 나오면서 엄청 유명해진 맛집이 알고 보니까 저희 집 앞이더라고요. 과메기랑 골뱅이탕을 먹는 실내포차 같은 집이었는데 한번 가봐야겠다 싶었습니다. 과메기랑 골뱅이를 워낙 좋아해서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과연 저 집 정말 맛있을까 하는 의심의 마음도 들어서 더 가보고 싶었습니다. 방송에 나온 집들은 과연 믿을 만한 맛집인가 하는 의심 누구나 다 하잖아요. 아무튼 이번에 다녀온 곳은 용산 동표골뱅이라는 집입니다. 근데 가고 싶다고 이게 쉽게 갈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방송 이후에 손님이 엄청 몰렸는지 항상 웨이팅이 엄청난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중 연휴 기간에 운 좋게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녀온 날도 꽤 추운 날씨였는데 아시죠? 과메기나 골뱅이 같은 건 추울수록 더 맛있는 거. 미리 전화해서 웨이팅이 얼마나 있는지 여쭤보고 가게에 도착해서 대기 명단을 작성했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 이미 6팀 정도가 앞에 계셨는데 한 30분 정도 기다리다가 가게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가게 안은 사람들로 북적북적해서 참 술 먹기 좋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가게 벽은 손님들의 낙서로 가득했습니다. 정겹네요. 최근에 정말 손님이 많아졌는지 급히 A4 용지를 뽑아 붙인 안내문이 눈에 띄었습니다. 2시간 반이면 취하고도 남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골뱅이를 필두로 해서 과메기나 문어 숙회 같은 해산물 안주들이 있었고요. 스팸이나 번데기탕처럼 곁들여 먹을 메뉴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백골뱅이탕이랑 과메기 작은 걸 주문했습니다. 기본 반찬입니다. 일반적인 실내포차에서 내주는 것과 별 차이 없는 콩나물국과 오이, 당근입니다. 괜히 오이 하나 찝어 먹으면서 메인 메뉴 나오는 걸 기다립니다. 이날은 소맥으로 골랐습니다. 소주로 냅다 달리고 싶기도 했는데 밤에 영화 예매를 해놔서 참았습니다. 빈속에 먹는 맥주 좋습니다. 백골뱅이탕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적어 보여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세보니까 골뱅이가 7개 정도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막 적은 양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골뱅이 하나하나의 양이 꽤 되더라고요. 대파랑 고추를 듬성듬성 썰어 넣은 게 눈에 띄었습니다. 골뱅이탕은 진짜 맛있는데 하는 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지난 겨울에 신사동에서 한번 먹고 올겨울 들어서는 처음 먹었습니다. 꼬치오뎅도 2개 같이 들어있습니다. 골뱅이탕 소짜리는 딱 둘이 먹기 좋은 양 같습니다. 둘이 먹기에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았던 양이었습니다. 이미 한번 익혀서 나온 거니까 확 끓고 난 뒤에는 바로 먹으면 됩니다. 팔팔 끓고 있는 걸 보면서 참 겨울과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이 추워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뜨겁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포크로 찍어놓고 껍질을 살살 돌리면서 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골뱅이 내장이 중간에 끊어지면 살살 흔들어서 꺼내면 됩니다. 방송에서 이렇게 하라고 하길래 따라해봤더니 잘 되네요. 별다른 양념은 필요 없고요. 초장에 살짝 찍어 먹으면 됩니다. 엄청 부드럽고 살도 탱글탱글해서 씹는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골뱅이 살이랑 내장이 이어지는 부분이 엄청 고소해요. 안키모처럼 녹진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기가 막힙니다. 소주 한 잔 바로 원샷 때리게 되는 맛입니다. 골뱅이가 신선하지 않으면 이렇게 쏙쏙 빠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신선도는 잘 모르겠지만 잡아서 털어내는 족족 빠지니까 먹는 재미는 있었습니다. 방송에 나온 집이라고 해서 반신반의했던 게 사실인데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과메기입니다. 과메기는 겨울이면 제가 기를 쓰고 찾아 먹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집에서 배달해서 먹기도 하고요. 마트에서 사와서 먹기도 하는데 역시 전문점에 와서 제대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일반적인 집들과 마찬가지로 이곳에서도 김과 물미역, 쪽파, 다시마, 알배추 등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쌈채소가 왕창 나왔습니다. 웬만한 샐러드 먹을 때보다 과메기 먹을 때 야채를 훨씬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고기쌈보다 과메기쌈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청경채의 아삭한 식감도 과메기랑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마늘이랑 고추는 당연히 쌈마다 다 포함해서 먹어야 되고요. 과메기는 마냥 딱딱하지 않고 적당히 부드러운 식감이었고요. 비린맛 없이 고소해서 그냥 집어서 먹기에도 좋았습니다. 이제 그냥 계속 쌈 싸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쌈 하나에 술 한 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속이 차가울 때쯤에 적당히 불려놓은 오뎅을 먹으면 됩니다. 누구나 다 아는 맛인데 맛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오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가 주문을 했는데요. 일반 꼬치 오뎅이 있었고 어육 함량이 높아서 좀 더 비싼 모듬 오뎅이 있길래 모듬 오뎅을 시켜봤습니다. 육수도 더 부어주시더라고요. 이 모듬 오뎅은 5,000원이었는데 생각보다 양이 꽤 많았습니다. 사실 이것만 있으면 계속 육수 추가해가면서 소주 3병은 비울 수 있겠더라고요. 다음엔 날 잡고 만취하러 와야겠습니다. 취향의 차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모듬오뎅보다 꼬치오뎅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 뭔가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역시 맛있습니다. 좀 더 탄력 있는 식감이어서 씹는 맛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까지 먹으니까 너무 배불러서 마지막에 면사리는 넣지 못했습니다. 만족스러웠던 집입니다. 소탈한 가게 분위기도 좋았고 음식도 다 맛있었습니다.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적당했던 것 같아요. 손님이 많아서 엄청 바빠 보였는데 주문할 때마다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사장님의 서비스도 좋았습니다. 방송에 나온 모습만 믿고 갔다가 실망한 적이 꽤 많아가지고 이 집도 약간의 불신을 갖고 방문했는데요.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골뱅이랑 과메기라는 메뉴가 막 호들갑을 떨 정도로 대단한 차이를 보여줄 수 있는 메뉴가 아니라서 다른 집보다 이 집이 월등히 맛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충분히 괜찮은 해물포차라고 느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계절에 가기 좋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종종 찾아갈 것 같아요. 이걸 보는 분들도 추운 날 한번 다녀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용산 동표골뱅이였습니다.